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백삼십삼 회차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내용이에요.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Jesus cleanses the temple. 예수께서는 성전을 정화시키다 그랬습니다. 이 cleanse란 말은 깨끗이 하다, 어, 다른 비슷한 말로 purify란 말이 있죠. P U R I F Y. 그래서 예수님은 어, 공생애 동안에 어, 공생애 초창기에 어, 성전 정화 사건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 공생애 말년에 마지막 고난주간 때 두 번째 성전 정화 사건이 일어나죠. 근데 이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것은 첫 번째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다른 세 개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이 일 차 성전 정화 사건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자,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내용입니다. Now the Passover, the Jews, was at hand. 이 at hand란 말은 가까이에 있는, 가까운. 여기서 이제 시간적, 공간적으로 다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유대인들의 유월절이 가까이 다가왔더라. 그리고 and Jesus went up to Jerusalem. 그래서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그래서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And he found in the temple those who sold oxen and sheep and doves and the money changers doing business. 그런데 예수께서는 발견했다. 여기서는 우연히 마주쳤다 이런 표현입니다. 이 found의 목적어는 뒤에 those who, who 이하와 같은 사람들, 그리고 and money changers, 그리고 환전업자들, 이 두 개가 이 found의 공동 목적어입니다. 어디서 발견하게 됐냐면은 in the temple, 장소 부사 구가 앞으로 나왔어요. 성전에서. 여기서 성전 temple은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히에론 그래요. 히에론. 이 히에론이라고 하는 말은 성전 건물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마당과 뜰, 어, 이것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고 여기서는 그런 뜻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우연히 마주쳤냐면은 who sold oxen, 이 oxen은 이제 황소란 말도 있지만 소를 말하기도 하고, 근데 이 en을 붙인 것은 ox의 복수형입니다. 소들과 sheep, 이 sheep은 이것도 복수 개념이에요. 어, 양과 같은 무리를 지는, 어, 지어 사는 이런 동물들은 흔히 단수 복수가 같은 형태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복수 형태의 sheep입니다. 그래서 소들과 양들과 그리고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그리고 and the money changers doing business. Do business란 말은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장사하다. 그래서 이 현재 분사 구가 뒤에서 money changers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장사하는 환전업자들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발견하다 이 found라고 하는 말은 여기 εὗρεν, 어, 이것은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εὗρεν이라고는 과거 시제인데 어, 이것은 우연히 발견하다. 영어 find하고 어, 거의 같은 의미이고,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랬는데 어, 이 find를 어, 우연히 마주치다를 우리말에서는 보시다, 보다라고 번역했습니다. When he had made a whip of cord, 이 cord는 여기 나온 바와 같이 노끈이나 끈과 같은 줄을 말하는데, 그래서 노끈으로 만든 어, 채찍을 어, 노끈으로 된 채찍을 만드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요. 대과거입니다. 만드셨을 때 어, he drove them all out of the temple. 이 drove는 drive, 몰아내다, drive의 과거 시제죠. Drive A out of B 하면은 B에서 A를 다 몰아내다, 쫓아내다 이런 말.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것은 목적 A는 them all이죠. 그들 모두. 이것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Out of the temple. 성전에서 다 쫓아내셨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them all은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πάντας란 얘기. 이것은 모두란 뜻입니다. All. 그래서 어, 무엇과 함께 몰아냈냐면은 with the sheep and the oxen, 양들과 소들과 함께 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and poured out 어, the changers' money, 그리고 pour out이란 말은 쏟아붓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환전 음, 어, 업자들의 돈을 다 쏟아붓고, 그리고 and overturned the tables, overturn이란 말은 뒤집어 엎다 이런 말. 그래서 그 테이블들을 다 뒤집어 엎으셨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And he said to those who sold doves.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기를 Take these things away. Take something A away 하면은 A를 다 치우다, 없애다 이런 말. 그래서 이것들을 다 치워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do not make my father's house a house of merchandise. 자, 여기서는 이 make가 오형식 패턴으로 쓰였는데 이 make의 목적어 A 그리고 뒤에 다른 명사가 바로, 바로 붙어가지고 B가 나오게 되면은 이 A를 B로 만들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이 A는 바로 목적어이고 뒤에 B는 목적격 보어라고 그럽니다. 문법적 용어로. 그래서 do not make 목적 A에 해당하는 것은 my father's house입니다. 내 아버지의 집을 그리고 B에 해당하는 목적격 보어는 a house of merchandise. 원래 이 merchandise는 집합적 물질명사라고 그래가지고 이 판매하는 상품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집합적 물질명사니까 어, 이것은 복수 어, 개념이 여기서는 복수 형태가 없어요. 집합적 물질명사니까. 그래서 어, 장사하는 집이라고 우리말에서 번역했고, 그래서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둘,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Then his disciples remembered that it was written. 자, 여기까지 보면요. 어, 그때 어, 예수의 제자들은 that 이하를 기억해냈더라 그랬습니다. 생각이 났더라 이 말이죠. 여기서 it는 가주어로 뒤에 있는 이 따옴표 안에 있는 이 인용문입니다. 이 내용이 어, 기록되어 있음을 제자들이 기억해냈더라 그랬습니다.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은 Zeal for your house has eaten me up. 이 zeal이란 말은 열성, 열의 이런 말이에요. 무엇에 대한 열성이냐? 여기서 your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즉 예수 입장에서 아버지입니다. 내 아까 my father's house라고 그랬죠. 내 아버지의 집에 대한 열성이 has eaten me up. 이 me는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나를 다 집어삼켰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 이 아버지의 전, 아버지의 집에 대한 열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이 성전을 깨끗이 정화했잖아요. 막 뒤집어 엎고 내쫓으면서 그런 열성으로 인해서 나를 삼켰다 이 말은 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말한 겁니다. 원래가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이제 어, 표적이라든가 또는 그 설교 말씀을 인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미움을 사서 어, 여러 가지 그 음모, 음모 대상이 되었지만 직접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게 된 동기가 이것은 이 성전 정화 사건, 그 마지막 성전 정화 사건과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그 표적이었습니다. 그 두 가지가 직접적인 십자가 처형당하는 원인이 되었어요. 어, 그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것은 물론 시편 육십구 편 어, 구 절에서 어, 이 다윗이 기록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시제가 has eaten me up, 그래서 나를 삼켰도다라고는 현재 완료, 이것도 결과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인데 원래가 이것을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καταπαγέται, καταπαγέται 이것은 영어로 표현하면은 will consume, 이 consume이란 먹어치우다는 말이에요. 이것도 다 먹어버릴 것이다, 다 먹어치울 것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즉 미래 개념으로 나왔는데 어, 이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은 이게 과, 어, 현재 완료를 써가지고 과거 시제처럼 나왔는데 원래 시편에서는 이게 과거 시제로 나와요. 그러나 여기에 나와 있는 어, καταπαγέται라고 하는 헬라 원어 성경은 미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도 어, 삼키리라 해가지고 미래로 표현했고, 그리고 대부분의 어, 영어 성경도 미래 시제로 나옵니다. Will consume 이 말이 나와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근데 우리말에서는 사모하는 열심이라고, 이 열심은 zeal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사모하는이라고는 형용사는 어, 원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말에서는 의역에서 나온 겁니다. 자, 십팔 절은 so, 그래서 the Jews answered and said to him, 유대인들이 어, 대답하여 어, 예수에게 말하기를 What sign do you show to us? 어떤 표적을 어, 당신은 우리에게 보여주겠느냐 그랬습니다. 어, Since 왜냐하면은 you do these things, 당신이 이러한 것들을, 즉 성전을 정화하는 이런 일들을 당신이 하는, 어, 하고 있으니까 우리에게 어떤 표적을 보여주겠느냐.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 보이겠느냐. Jesus answered and said to them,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Destroy this temple, 이 성전을 다 파괴시켜라, 다 허물어버리라 한 말이죠. 그리고 and in three days, 그러면 삼 일 만에 I will raise it up, 내가 그것을 어, 일으켜 세우겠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in three days는 in 플러스 기간은 그때그때 문맥에 따라서 이게 완료, 며칠 만에 이렇게 완료로 번역할 때가 있고 또 얼마 후에 이렇게 미래적 개념으로 번역할 때가 있는데 이것은 문맥상 삼 일 만에 내가 다 세우겠다라고 하는 완료 의미의 시간 전치사 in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Then the uh, Jews said, uh, it has taken forty-six years to build this temple. 자, 여기까지 보면요. 그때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여기서 it has taken 하고 기간이 나오죠. 이것은 어, 이 일종의 가주어 it가 나오고 takes 시간 또는 기간, 그리고 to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것도 결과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 has taken 이렇게 나왔고 to build this 어, temple, 이 성전을 짓는데 사십육 년이 걸렸도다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will you raise it up in three days? 그런데 당신이 그것을 삼 일 만에 세우겠다고 이렇게 질문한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But he was speaking of the temple of his body. 그러나 예수께서는 speak of는 이 of가 주제를 나타내는 of라고 그랬죠. 뭐뭇에 관하여 이야기하다. 그래서 the temple of his body 이런 경우에 이 전치사 of가 동격의 of라고 합니다. 원래가 A of B 할 때 이 A와 B의 내용이 똑같을 때 이것을 동격의 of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은 the temple하고 his body, 즉 예수님의 육체가 equal이 성립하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서울시 하면은 서울 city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the city of Seoul 이렇게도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A of B 할 때 이 뒤에 나오는 이 of 뒤에 나오는 B가 어, 주제 어, 이것은 이제 어, 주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주된 어, 명사가 되는 겁니다. Temple과 of his body, 그래서 his body, 예수님의 몸이 바로 어, 이 성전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성전인 예수님의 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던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Therefore, 그러므로 when he had risen from the dead, 어, the dead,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명사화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the dead란 말은 dead people, 죽은 자들로부터 예수께서 사-, 일어나셨을 때 his disciples remembered that 어, 그의 제자들은 that 이하를 생각해 냈더라. He had said 어, this 어, said this to them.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자기들에게, 그들에게 어, 하신 것을 생각하셨더라. 즉 어, 삼 일 만에 성전을 일으켜 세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중에 그렇게 생각이 났다 이런 표현이죠. 그리고 and they believed the scripture and the word which Jesus had said. 어, 그리고 이 제자들은 그 성경을, 어, 성, 성경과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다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자, 두 번째 주제는 The discerner of hearts입니다. 어, discern, 여기 er 빼고 이 n까지 말하면 이 discern이란 말은 동사로 뭘 파악하다, 이해하다, 뭐 분별하다 이런 동사예요. 근데 er을 붙였으니까 다 파악하는 사람, 다 아는 사람 이런 표현이죠. 무엇을? Of heart 이런 경우에 이 of를 동격의, 어, 동격이 아니라 어, 목적격을 나타내는 어, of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heart란 말은 사람 마음을 말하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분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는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아시는 분이다. 이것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나와요. 그래서 now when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during the feast.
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셨다 그랬습니다. 언제? 유월절에. 근데 이 at the Passover하고 어, 동격으로 during the feast란 말이 뒤에 덧붙였습니다. 이것은 같은 내용이에요. Feast는 어떤 어, 축제라든가 잔치, 어, 절기를 말하니까 원래가 유월절은 어, 이 유대인들의 달력으로 어, 니산월 십사 일이죠. 그로부터 어, 이제 십오 일서부터 이십일 일까지 다 합쳐서 일주일 동안 어, 그 무교절이죠. 그래서 어, 이 유교절과 무교절을 합쳐서 여기서는 the feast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유교절 어, 절기 동안에, 유월절 절기 동안, 어, 절기 동안에, 어, 그래서 유월절 절기 동안에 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계셨을 때 many believed in his name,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믿었다 그랬습니다. When they saw the signs which he did. 어, 그가 행한 어, 그 표적들을 사람들이 보았을 때 어, 그의 이름을 믿었더라. 그래서 유월절에 예수께서 어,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But Jesus did not commit himself to them. 이 commit 목적이 A to B 하면은 A를 B에 위임하다, 맡기다, 의탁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자기 자신을 그들에게, 사람들에게 맡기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즉 사람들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다라고는 표현이에요. Because 왜냐하면 he knew all men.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아셨기 때문에 어, 인간이라고 하는 어, 이 속성이 어떤 속성인가를 다 알았기 때문에 음, 그들에게 맡기지 않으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And had no need that. 그래서 that 이하와 같은 필요성이 하나도 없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어떤 필요성이냐면 anyone should testify of man, testify of something, 무엇을 증언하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사람에 대해서 증언을 해야 될 필요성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도 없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이 had의 목적은 물론 앞에 나온 이 예수를 가리키는 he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니까 어, 사람들이 일일이 어, 이, 저 사람은 어떻고 이 사람은 어떻고 이렇게 예수에게 증언을 할 필요가 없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후, 왜냐하면 he knew what was in man. What was in man 이 말은 사람 속에 있는 것 이 말입니다. 사람 속에 있는 모든 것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감춰진 그 내면의 그 속성을 어, 예수님께서는 다 아셨기 때문에 어느 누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을 해줘야 될 필요가 없었다 이런 표현이죠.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자, 백삼십삼 회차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